안녕하세요. 드로시아 헤어멘토 에스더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모델분을 모셨는데요. 오늘은 염색 시술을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모델분 모발 상태가 밑에는 탈색을 2회 정도 하고, 그리고 여기 한 6개월 정도 됐죠.
네.
염색으로만 맞춘 지. 여기는 위에 이쪽 요 한 뼘, 반뼘 정도는 이제 염색 시술, 그리고 여기 한 2cm 정도는 그냥 방치된. <laughs> 지금 탈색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모발 결감도 너무 안 좋아서 좀 걱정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톤 다운이랑 클리닉 이렇게 시술을 할 건데요. <coughs> 지금 보면은 끝에 날림도 많고 부시시해 보여요. 근데 컬러만으로도 머릿결이 훨씬 좋아 보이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. 머릿결이 실제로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실제로 보는 모습도 중요한 거니까 난 톤 다운을 해서 좀 결이 조금 더 건강하고 윤기나 보이게끔 진행을 하고, 그리고 오늘 클리닉도 같이 진행해서 실제로도 좀 더 재생이 될 수 있게끔 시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톤 다운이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지금 일단은 요거는 스타일적인 거보다는 이 톤 다운에 대한 좀 색을 유지하는 방법이나 이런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진행한 거예요. 이 레벨 같은 경우는 지금 5레벨 정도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색 체인지가 가능하실 수 있게끔 다음번에 이제 밝게 연출하시고 싶을 때도 이제 충분히 컬러를 바꾸실 수 있어요. 훨씬 더 모발이 윤기도 나고 건강해 보이죠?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머리가 아주 새 사람. <laughs> 네, 네.
<laughs> 찰랑찰랑해졌어요?
안 감으려고요. <laughs>
<laughs> 클리닉도 진행해서 훨씬 모발 결감이나 이런 두께감도 훨씬 좋아졌을 거예요.
네.
이게 단백질이랑 많이 들어가서 일단은 컬러는 이렇게 나왔고요. 지금 보면 훨씬 윤기가 많이 돌죠? 전에도 톤 다운 해보신 적 있죠?
네.
제일 불편했던 부분이 어떤 거예요?
일단 물이 생각보다 금방 빠지고, 네, 퇴색이 빨리 되고.
퇴색이 좀 빨리 되는 거? 근데 저도 고객님들한테 가장 많이 톤 다운하고 듣는 게 머리가 너무 빨리 빠진다.
네.
블랙으로 했을 때도 빨리 빠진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
하물며 이렇게 컬러 체인지가 가능한 컬러로 했을 때는 더 빨리 빠지겠죠. 매장에서는 가장 이제 정석적이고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시술을 해드려도 일단 집에 가서 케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일주일 동안 유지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특히나 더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신경을 써준다는 게 이 찜질방, 기본적으로 이런 사우나 같은 거 피해주시고, 그리고 수영장.
음.
수영장 같은 경우는 물에 이제 성분이 조금 다르잖아요. 근데 수영장 같은 거는 이제 일주일 정도는 꼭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 일주일 동안 관리가 잘 안 되면은 훨씬 더 빨리 퇴색이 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주일만 조금 잘 지켜주셔도 기존에 그냥 평소 했었던 톤 다운보다는 그래도 유지력을 조금이라도 더 늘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홈케어인데, 홈케어 같은 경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샴푸가 알칼리 샴푸예요. 근데 알칼리 샴푸보다는 산성 샴푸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pH를 중성으로 만들어줘야지 이제 모발 결에도 좋고 이 색유지도 잘 되는 건데, 알칼리로 사용을 해주시면은 우리 평소에 쓰던 그 알칼리 샴푸나 이런 것 때문에 이미 알칼리화가 돼 있어요. 시술을 계속 반복적으로 받았던 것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성 샴푸나 이런 산성 제품을 써서 중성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당연히 이제 고온, 이제 매직기나 이런 거 너무 높은 온도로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것도 퇴색을 좀 빨리 진행시켜 줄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집에서 그런 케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거 꼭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<laughs> 기억하고 계신 거죠?
아, 홈케어. 네, <laughs> 홈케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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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샴푸?
수영장, 산성 샴푸요. <laughs> 네.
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훌륭합니다.
음.
<laughs> 나 그거 꼭 지켜주면은 그래도 퇴색 조금 늦어지긴 할 거예요. 근데 워낙 탈색모라서 조금 한계적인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그거 꼭 지켜서 머릿결을 위해서 수고하셨어요.
음. 네.
끝! <laughs> 전지현 같아.